블리자드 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저렇게.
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.
놈들에게 한수 가르쳐주지.
<laughs> 이번 판은 재미됩니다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죽일 시간이다.
반가워. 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너희 뒤엔 내가 있다. 그래도 전장에선 조심할.
반갑다.
그래, 이에스지 모두 거점으로 이동합시다.
이에스피 아니야. 아까 만났어. 야, 묵해 묵해. 나랑 같이
아니, 나 위치 모르는데 갑자기 점멸 쓰고 그냥 다 때려박는데?
같이 붙어 다녀봐 나랑. 아니, 아이고.
죽음을 맞이해라.
아, 같이 다녀봐. 야, 라인 같이 봐봐. 봐봐. 자,
이렇게 뺐다.
엄살 부리지 마.
힐 밴.
네.
안녕하세요.
야, 나 힐 줘. 아나 힐 줘, 힐 줘, 아나 힐 줘.
발사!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. 아건 오빠가 떠났지.
거점을 차지하고 있다.
어허.
다시 해볼까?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.
라인 필.
까비. 라인 필인데 못 잡을 것 같은데.
어둠으로부터
안녕.
치료가 필요해.
트래필! 뺐다.
거점을 점령합니다. 제 옆으로 오세요.
트레 짤.
다시 해볼까?
라인 없다. 상대 라인 없다.
야타필, 야타필.
모두 거점으로 이동합시다.
방법 들어줄게.
아나필.
뒤에서 눌러봐.
치료.
왜 앞에 나가서 뒤지는 거야, 쟤.
남은 시간
야타필.
어, 트레랑 영.
어?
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.
고맙다.
화물을 호위하십시오.
망할.
안녕하세요.
이걸 옮겨라.
반갑습니다.
공격받고 있어.
적 포착.
야, 재워놨어. 여기 재워놨어.
알겠다.
나이스.
라인 없다.
얘 일 층에
이 새끼.
자리야 부좋아.
정상적인 라인이 망치가 있어야 돼.
야, 힐 좀 줘봐. 그러니 거기 힐 안 돼.
모두 발사!
두 명 동시 처치.
아, 미안. 나 이거 총갈 중이어가지고 한 발 늦었다. 미안, 미안.
그래, 뒤에 있거든? 그래, 돌아와서 올 것 같다. 야, 나 힐 좀, 오케이.
머리 위에, 머리 위에,
아, 힐 좀.
아, 너가, 아, 미안, 미안.
머리 위에.
아이씨, 녹았는데?
하지 말고. 저 망치 자탄 초월 빠졌다. 다음에 가면 된다. 망치 자탄.
망치 자, 월. 여기 애쉬 궁 있겠는데?
안녕하세요.
<clears throat>
궁극기가 준비됐다.
이거 애쉬님, 아, 뭐야, 위도우님 저랑 같이, 저, 저희 쪽에 있어요.
쓸어버리자.
저 방벽길에 방벽. 배워줄게. 아, 미안, 나 이거.
아, 오지 말지.
아, 미안. 쏘리.
가야 돼.
밥 재울라 했는데 장벽 바로 주네.
야, 저 새끼 존나 이에스피 느낌 난다니까.
날 묻어둘 순 없다.
야, 점멸 쓰고 그냥 대놓고 박아 막 위치 보고 쏘는 느낌이야.
음.
궁극기가 준비됐다.
아까 팀으로 만날 때는 너무 못하던데?
쓸어버리자.
아무도 내게서 숨지.
아, 저 위, 위에 애쉬. 그래, 한 대.
남은 시간 육십 초.
그래, 잘.
나이스. 가자, 가자, 가자.
나이스 리퍼.
야, 나일베.
아, heal, heal, heal. 라인 밖에 들어.
야, 총갈, 총갈.
라인 필, 라인 필. 한 대만.
복수하리라.
자, 계속 움직입시다.
위에 애쉬 있거든?
죽음을 맞이해라.
방패 좀 채.
아, 자리야, 자리야. 나 물린다.
남은 시간
거점 정리, 거점 정리.
나 해줘봐. 안 해주고 안 와.
뒤에 뭐 있어? 오케이, 나이스.
고맙군.
아나 어디가? 아나야, 너무 앞이야.
고통을 통해 배우는 거란다.
나이스.
따고 왔어, 따고 왔어.
할 시간이.
아, 재워놨어.
자리야 지어놨음.
방패 거의 다 깼다, 쟤. 나이스.
망치 깨졌다. 망치 깨졌다.
빠졌다.
야, 밥 띄워줄게. 밥 띄워줄게. 가자.
잡아, 잡아, 잡아.
가자.
뒤에 트랩. 부좋아.
화물 밀자, 화물.
왼쪽으로 온다, 왼쪽으로 온다.
뒤에 트레.
남은 시간 육십
손님. 조심해.
나이스.
가자.
반갑습니다. Физкульт, привет.
야, 레킹 온다. 아, 라인 나이스. 레킹볼 부좋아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일 종료. 점수 삼 대 영.
어.
공수 변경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오버워치 간만에 하는데
어.
선택하십시오.
핵 다 풀렸냐?
존나 풀렸지.
판마다 우리 팀에 핵 있고 적 팀에 있고 그래.
아니, 분리. 분리야. 아니,
존나
아니, 나 전판에,
아까는
많지.
전판에 우리 팀이 이, 자기 이에스피라고 적 위치 알려주는데 개소름 돋았어. 근데 상대도 오토여가지고 졌어.
핵 존나 많아 지금.
전전판에는
몇 번 넣었는데 똑같이 돌아댕겨. 미쳤어, 그거. 블리자드가 씨, killcam을 단 일 초라도 바꾸면은 제재를 먹여야 되는데 제재를 안 먹.
메모리가 정지를 안 먹는다고?
정지 안 먹던데? 아니 씨발 대놓고 그냥 에임이 대가리 따라가는데 솜브라 은신도 대가리 계속 들어오는데 그게 정지를 안 먹어.
삼, 이, 일.
미쳤어.
공격이 시작됩니다.
아, 메모리는 바스가 정석이지 씨.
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또 하던데 메모리.
바, 대놓고 육 인큐로 바스 들고 와.
다, 다 대가리 그
야, 바스 있다.
바스 있다.
야, 바스 있다. 씨발, 바, 말하니까 바스 나오네. 씨.
봤어.
들어가자.
라인을, 라인을.
빽빽빽빽빽. 야타 납 저 못 잡아.
그걸, 대, 그걸 대놓고 바스를 한다고?
트레도 핵 아니야 저?
뭔 자신감이지.
상대 트레도 똑같았는데.
아, 이에스피인 거 맞다니까? 아니, 나 그냥 갑자기 오는데 딱 위치 알고 딱 쏘고 오는데?
나 망치 벤치가
야, 야타, 야타커, 야타커.
기다려봐, 나 방벽 깨져, 방벽 깨져.
야, 여기
바스필.
어, 라인 좋아.
망치 있어. 상대 라인은 망치 없다.
야, 이거 디바 없어서 그냥 리퍼 뽕 주면 그냥 다 해결할 것 같은데?
어, 야, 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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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 존나 앞에 있어. 야, 앞에서 막자.
야, 리퍼야. 야, 리퍼 준비됐냐?
안녕하세요. 중력장 준비 완료.
리퍼 준비됐나?
그래.
아프다, 이씨.
넌 강해졌다.
다 넣었다, 다 넣었다.
야, 야, 궁 두 개만 써, 궁 두 개만 써.
야타 딱필, 여기 야타 딱필, 야타 딱필. 여기 야타 딱필. 저거 안 되나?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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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면 빼, 안 되면 빼.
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.
죽음의 꽃이 준비됐다.
대다버림 힐 밴. 이번에 리퍼 궁으로 막아보자.
리퍼 방벽을 주면 될 것 같은데?
주방 이번에 리퍼 주고 리퍼 궁으로 한번 가보자.
야, 온다, 이제.
나이스.
야, 나이스.
오리사도 있다.
모두 발사!
아, 미안, 이거 안 된다. 아,
다, 다 넣었어, 다 넣었어.
전혀 오졌다, 씨.
어, 리퍼 개까리. 우리 다 누웠는데. 어, 야, 나 잔다, 씨. 야타야, 들어와.
나이스.
약간 라인들은 그런 심리가 있어. 방패 깨지면 망치 박아야지 하는 심리 있어가지고 바로 박으면 돼.
남은 시간 삼십 초.
아까 아직도 안 돼. 저거 왜 하는 거야?
야, 이거 heal pack 넣어줄게. 야, 힐 밴.
바스컷 이거 안 되냐?
오리사 필!
오리사 딱필. 야, 오리사 딱필. 오리사 딱필. 케어받았어, 케어받았어. 야타야, 뭔가, 뭔가 해봐. 너가 해야 돼, 너가 해야 돼. 하나만 더, 하나만 더.
죽음을 맞이해라.
알갈.
마지막에 가자. 안 될 것 같으면 마지막에 가.
알겠다.
야타가 여기서 초월을 쓰고 비빈다면? 걔 안 되는 걸로?
아, 자리야 존나 세다.
들어가 보자.
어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.
야, 리퍼 피업 개사기다. 야, 상향 저렇게 됐구나.
이제 괜찮다.
오케이.
그런 걸로.
빽빽.
화강날 화강날 일 초 만에 뒤져버리네.
잘해.
야, 이거 우리도 바, 방벽 뚫는 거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
아 괜찮아 괜찮아. 그대로 가도 될 것 같아. 상대 라인이 뭐.
위치 변경.
아 이번에 망친 거. 뭐 하는 거야 이거.
야, 지금부터가 문제야.
알았다.
다 넣었어 다 넣었어 다 넣었어.
뽕이 안 돼. 아, 이거 진짜 참.
뽕이 우리가 되는 위치가 아니야 방금. 우리가 뽕이 되는 위치가 아니었어.
이제 죽어라 아나야.
이거 우리도 방벽, 방벽 깨야 돼, 이거.
저기 안
죽음 그래.
이거 쭉 밀려.
어허.
궁극기가 준비됐다.
막, 만, 마, 맞바스 하든가 아니면은 정크를 하든가.
천천히 해봐 이거. 아니 근데 이거 좀 막는다고 말하고 이 위치 보고 들어가야 돼.
정크가 나을 것 같아, 이거.
우리 좀 멀었는데.
이거 이, 이 층에서 싸우자, 이 층에서.
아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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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이거 좋았다, 이거.
야 초월이잖아. 들어가서 싸워.
바스 컷.
아 다일벤 다일벤 다일벤.
다필, 다필, 다필.
또 갈 건데?
이겼어, 이겼어. 오케이, 한 번 막으면 돼, 한 번 막으면 돼.
아 괜찮아. 저 둘
야, 이 층, 이 층, 이 층 올라가서 이 층에서 자리 먹고 싸우면 돼.
아 돼. 사장님 거기 안 좋은데 자리.
어허.
어허.
남은 시간 삼십 초.
나이스. 아, 바스 깼다.
이러면
이거, 이러면 쟤네 길 없어. 우리 섞어, 우리 섞어.
아나야도 우리 아나 깨.
이번에야말로 끝을 내주지. 위치 변경.
남은 시간 십 초.
재현아 너도 그냥 핵이라 말한 자리야 데리고 적잖아.
최고의 플레이.
할 말이 있니?